끌어놓고 소위 상승작용을 하게 만들었어야 되는 거예요. 원래가. 이 당에 끌어넣어가지고 홍준표는 지금 이 당에 들어오면요, 저 양반은 한 이, 삼 주만 지나면은 지지율 딱 하면은 십오 퍼센트 넘어가요.
아무래도 기존의 어떤 전통적인 보수층의 의견을 또 잘 대변해주고 계셨기 때문에.
어, 예. 이 홍준표를 우리가 굉장히 유, 유의해야 될 거 있어요. 지지율에 대한 유의. 왜 지지율에 대해서 유의하면 그 사람은 이 홍준표는 오 퍼센트가 항상 넘어요.
그렇죠.
이 오 퍼센트가 소위 유의미한 나의 벽이라고 그래요. 흔히 지지율을 할 때 오 퍼센트 넘으면은 대선 후보로서의 가능성, 후보자로서의 가능성이 있는 그 마지노선이 오 퍼센트라고. 오 퍼센트 넘은 사람 누구 있어요?
지금 윤석열, 이재명, 근데 이낙연도 지금 두 자릿수에서 한 자릿수 돼버렸고, 그리고 홍준표, 이렇게.
어, 윤석열, 이재명, 어, 두 자릿수 그거고, 홍준표. 네 사람, 야, 야권엔 지금 두 사람이에요. 윤석열 총장하고 이 저 홍준표 의원하고 딱 두 사람입니다.
홍준표
그런데 이 사람을 갖다 그것도 무소속이, 무소속으로 있는데 소속도 없고 그 사람은 무소속에다가 거기다가 말이죠. 계파가 있습니까? 그 사람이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 또 홍준표 성격이 아주, 홍준표가 막말 잘한다고 하더라는데 저는 막말 안 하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 이유는 그가 막말하는 게 아니고 그 성격이 스트레이트 아니에요. 직선으로 얘기해도 마음에 가다듬어 있는 거를 갖다가 적당히 뭐 우회적으로 굽혀가지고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이 아니고 직설법을 잘 쓰죠. 아, 이건, 이건 나쁘다, 좋다. 호불호를 분명하게 하고 자기 생각을 솔직담백하게 표현하는 그 성격이 뭐 성격을 가지고 뭐 막말하냐 아니고 정적들이 몰아가는 거예요. 제가 한 가지 얘기하죠. 이 김웅이 있지, 김웅. 오늘 알아야 돼요. 김종인은 옛날 부패 혐의로 저 감옥에 갔다 온 사람 아닙니까?
잡혀갔었죠.
잡혀갔죠.
예.
그거 수사를 갖다가 자기가 전담은 한 게 아니고 홍준표가, 홍준표가 원래 명검사입니다. 수사검사입니다.
유명하셨죠?
그 사람은 정의파예요. 그 사람은 이 공정과 정의에 대한 관념이 아주 강한 사람이에요. 원래가 강한 사람이에요. 원래가. 나는 개인적으로는 몰라도 원래가 그걸로 유명해서 모래시계 검사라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조폭도 전부 다 잡아들이고 말이지. 다 정경유착하고 뭐하고 한 것들 다 잡아들이고 그냥, 어? 그 검사로서 정말 기계가 있고 호연지기가 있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런 사람인데 그때 잠깐 이렇게 서울에 들렸다가 홍준표가 저 뭐야 수사를 잘하니까 잠깐 좀 저기 한번 수사 좀 해달라. 한 뭐 이삼십 분인가 한 두 시간인가 한 시간인가 이렇게 해서 자백을 받았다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홍준표가 뭐 김종인을 두드려 팼겠습니까? 뭐 했겠습니까? 고문을 했겠습니까? 말로서 해가지고 하여튼 수사를 해서 딱 그게 구원이 돼 있는데 구원이라고들 합디다. 듣기에는 제가 뭐 이래저래 흘러들어온 얘기를 들어보면. 그런데 이걸 가지고 말이죠. 홍준표에 대해서 디스를 한 거예요.
앙심을 품고.
앙심을 품고 말이지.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죠. 그래가지고 저 이 초선들을 갖다가 인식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김종인을 좋아하는 그룹을 만들죠. 아니 내가 대권인데 초선 처음에 딱 들었는데 아 우리 초선들이 이거 다 해야 된다. 이렇게 나가는데 초선들이 싫어할 초선이 있습니까? 그러나 대부분의 사려 깊은 초선들은 가만히 있습니다. 어떤 분은 당대표 나가봐, 뭐 나가봐, 원내대표 나가봐 해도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는 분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한 사람이 어떻게 정치적 탐욕은 높아가지고 이 판단 경향이 아주 잘못돼 있어요. 그래서 홍준표 대표의 그 말을 들어야 됩니다. 홍준표 대표는요, 앞으로 좀 두고 보십시오. 나중에 이 대한민국의 이 파이를 키워나가는데 야권 단일화에서 파이 키워나갈 때 가장 큰 역할을 할 사람입니다. 나중에 윤석열 여기 또 파이가 지금 어, 어, 그제 또 한 사람이 또 튀어나왔죠. 최재형, 또 지금 제주도의 도지사는 뭐 원희룡, 또 뭐 누구 누구 다 나와라 이거 다. 만일 많을수록 커진다 이거죠. 뭐 안철수는 뭐 해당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여하튼 저는 이 홍준표 의원이 이 나라가 혼란에 지금 빠져 있고 노마지지라고 하죠. 노마지지란 말씀, 늙은 말에 지혜를 배워라. 늙은 말에 지혜를 배워라. 숲속에서 만약에 길을 잃으면은 누구를 따라가야 되느냐 이거야. 늙은 말을 따라가면 어딘가를 간다 이거야.
그렇죠.
바로 나간다 이거예요. 숲속에서 길을 잃을 때. 노마지지란 말을 쓰면서 김웅에게 충고를 했습니다. 김웅은 홍준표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좀 더 정치를 공부하라. 현실 정치를. 그리고 탐욕의 정치보다 국가를 위하는 어떻게 해서 지금 이 상황, 그 홍준표 의원은 말이죠. 홍준표 의원이 지금 일 년 동안을 딱 참고 아무 말 없이 무소속으로서 이렇게 있은 것만 해도 고맙게 생각해야지. 그리고 버텨주고 밖에서 외곽에서 지금 이 정권이 그 백칠십육 석 받아가지고 얼마나 행포를 부렸습니까? 그때도 진작에 그 저 원래 당으로 모셔야 되는 거예요. 원래가. 원래 당대표 두 번 하고 대선주자까지 했지 않습니까? 대선주자도 이 등 했지 않습니까? 지금 뭐 유승민이고 뭐고 저 뭐 안철수고 뭐고 사실 우리가 감고 이 당에서는 말이죠. 국민의힘에서는 빨리 신속하게 홍준표 의원을 갖다가 당에 복당을 시켜서 모시고 가서 입당을 시켜야 돼요. 그 그런 분은. 그래서 당력을 갖다가 강화시키는 것, 이것이 국민의힘이 살 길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오늘 이렇게 양 박사님.